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삼십칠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오 절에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쇠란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도 앞뒤로 한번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 곳에 가지 않고 어쩐 일로 여기 계십니까? 먼 곳에 가지 않고 어쩐 일로 여기 계십니까? 네. 우리 이렇게 한번 대답할까요? 당신이 보고 싶어서 왔죠. 당신이 보고 싶어서 왔죠. 네. 네. 물론 하나님 보고 싶어서 왔겠지만 아무도 없고 하나님만 계시면 무슨 낙으로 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눈에 보이는 사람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우리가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서로를 우리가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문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첫 번째 질문이 나오는데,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우리 한번 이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 첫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지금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첫 번째 질문, 무엇을 해야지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마치 그 질문에 대해 답을 해주시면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지 내가 하겠습니다. 그런 어떤 질문 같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내 이웃이 누구인지 알려만 주신다라면 내가 정말 그 이웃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겠습니다. 그 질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 두 가지 질문은요, 대답을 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왜 대답을 할 수 없는 질문이냐? 영생을 얻는 것, 구원을 얻는 것은요, 우리가 무언가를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 함으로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얻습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구원을 내가 무엇을 해야지 얻을 수 있습니까? 솔직히 이 질문은요, 답을 할 수 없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 율법 교사가 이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답을 못하는 질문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제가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우리 전정민 형제, 전정민 형제 이웃은 누구입니까? 윗집에 사는 사람. 우리 나경민 집사님, 자, 그럼 아랫집에 사는 사람 이웃입니까? 자, 우리 김종지 집사님, 옆집에 사는 사람. 또 우리 김점래 집사님, 이웃이 누구입니까? 자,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어요. 여러분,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은요, 답이 안 나오는 질문이에요. 도대체 이웃의 범위를 내가 아는 사람만 할까? 아니면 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도 이웃일까? 위층만일까? 아래층만일까? 그 아래층도 이웃일까? 여러분, 이거 곰곰이 따져보면요, 답을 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지금 오늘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은요, 답을 할 수가 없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셨습니다. 그 답의 내용이 무엇이냐? 삼십 절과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여러분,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그가 거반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한 제사장이 지나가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피하여 지나갔더라. 못 본 척하고 지나갔더라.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어떻게 합니까? 못 본 척하고 지나갔더라. 마지막으로 누가 지나갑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는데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가 한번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 말씀이 좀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우리 삼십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을 하시면서 삼십육 절에 이 율법 교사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때 율법 교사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 삼십칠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삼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자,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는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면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무슨 문제요? 마음의 문제. 이웃이 누구냐고 묻지 말고 네 마음속에 자비함이다라고 하는 거, 이웃이 될 수 있는 그 마음, 그게 있느냐 없느냐, 그거 지금 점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요, 이웃을 정해주면 내가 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내가 섬길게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너 그러고 하지 말고 네 마음에 자비함이다라고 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 내적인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점검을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기가 막히게 이 사람이요, 마음을 아신 거예요. 자, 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이 중요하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자꾸만 외적인 거에 대해 집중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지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 대단한 것을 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인생의 이웃의 범위를 정해만 준다라면 다 사랑할 것처럼 우리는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외적인 것에 집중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오늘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이 내적인 것, 이 마음의 문제에 대해 집중을 하라고 하신 것이죠. 이웃이 누구냐고 묻지 말고 네 안에 자비함이다라고 하는 것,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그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예수님이 물어보신 것이죠. 그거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것을 오늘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외적인 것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내 마음을 여러분 잘 돌아보시고 내 마음을 잘 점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혼 구원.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 집이 멀어서 내 주변의 대인관계가 좋지 못해서 전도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뭡니까? 외적인 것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뭘 물어보시겠습니까? 너 전도할 마음 있느냐 없느냐, 그거 물어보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요, 자꾸만 나이, 아이고 목사님 제 친구들 다 죽었는데요. 제가 집이 너무 먼데요, 교회랑. 이게 전부 다 여러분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외적인 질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의 마음속에 자비함, 영혼을 구원할 그 마음 자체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점검을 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수요 예배 때 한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떤 한 가정의 집사님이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남편이 구원될 수 있겠습니까? 심방을 받으면서 전전긍긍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 먼 곳까지 다녀왔어요. 근데 솔직히 제 마음속에 하나님, 제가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지친데 너무 그곳은 멀어요. 왔다 갔다 하는데 하루가 반나절이 다 걸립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겠죠. 너 정말 거리와 상관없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거리와 상관없이 너 갈 마음이 있느냐? 영혼 구원할 마음이 있느냐? 저에게는 그것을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집사님은 아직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니에요. 근데 그 자녀가 딸이 청년부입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 성도는 아니지만 심방을 받은 거예요. 그 속에도 심방을 갔더니 남편과 함께 예수 믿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제 마음속에 우리 교회 성도도 아니에요. 제가 굳이 우리 교회 성도도 아닌 그 남편까지, 그 먼 곳까지 가서 심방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이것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 질문과 똑같은 질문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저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 그거 따지지 말고, 이웃의 범위가 누군지 따지지 말고, 정말 영혼을 구원할 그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 하나님이 저에게 물어보셨을 때 저는 하나님, 그렇죠, 목사는 영혼 구원하는 사람이죠. 제가 그곳에 가겠습니다 하고 갔어요. 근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갔는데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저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잘 알지 못했습니다. 갔는데요, 그 사업장을 갔는데 공장이 으리으리하게 커요. 어떤 공장이냐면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 모든 식당에 가면요, 냉장고가 있죠? 거기 냉장고 혹시 머리 한번 잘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쿠아 파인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냉동 쇼케이스, 그 야쿠르트 아줌마들이 타고 다니는 모든 그 냉동 쇼케이스 다 거기서 만들더라고요. 그런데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기요, 여기 이런 냉장고들이 참 많이 있는데 우리가 나중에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체육대회 하면 제 꿈이 이 냉장고를 크게 만들어 놓고 그, 그 안에다가 아이스크림 잔뜩 해가지고 성도님들 아이들 아이스크림 마음껏 먹는 거, 이게 제 꿈이거든요 하니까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냉장고 가져가세요. 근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옆에서 제 집사람이 아, 우리가 여름에 조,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이 거리에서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는 쿠키가 이제 좀 인기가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시원한 뭐 수박 화채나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아, 이동형 냉장고 있는데 가져가세요. 자, 이거는요, 가져가세요. 이거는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무엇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니 바로 이런 겁니다. 이미 그분 안에는요, 어떤 걸 말을 하든 간에 다 줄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집든 이것 집든 이것 집든요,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만약 그분이 어떤 것이든 간에 줄 마음이 없었으면, 아, 이건 너무 비싼데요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근데 이미 그 마음에는요, 내가 목사가 어떤 걸 이야기하든 간에 나는 다 주겠다라는 마음이 있으니까 가격과 상관없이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이웃이 누구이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비함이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우리는요, 어느 누구에게도 다 다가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늘 그것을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 안에 자비함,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늘 또 잊지 말고 외워야 되고 암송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힘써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돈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마음 지키세요. 자녀들 걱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장롱에 있는 통장 지키는 것보다, 금덩어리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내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 마음만 잘 지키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구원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이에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자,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자, 이 불쌍히 여긴 게 무슨 마음입니까? 자비함이에요. 자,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비함이 있으니까 뒤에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가르쳐주지 않아도 세밀하게 섬기는 거예요. 그 안에 자비함이라고 하는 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니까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떻게 합니까? 삼십사 절에 보니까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고 돌보아주고, 삼십오 절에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고 이 사람을 돌보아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이거 이웃이, 이웃이라라고 하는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 행동이다라고 하는 학습받아서 이거 나온 행동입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에 자비함이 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니까 마음 가는 대로 했더니 이런 행동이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 그것이 무엇이냐? 마음의 문제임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마음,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룩한 마음이 어찌하든지 무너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요, 잘 회복되어지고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 영혼을 섬기는 이 마음, 하나님은요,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복스럽기를 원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든지 내 마음이요, 영혼을 사랑하고 어떻게 해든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더 불쌍히 여기고 자비하는 마음, 자비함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우리는요, 세상에 나가서 나이에 얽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거리에 얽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물질에 얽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내 상황과 형편에 얽매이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영혼을 구원할 마음이 없으면요, 우리는 집 문제, 거리 문제, 내 나이 문제, 주변에 있는 친구 문제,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할 수 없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피하여서 돌아가겠죠. 서로를 향한 마음도 교회를 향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것저것 다 따지고 이것저것 다 따지면요, 그래도 나는 섬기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실까요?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서 그 주신 그 거룩한 자비의 마음, 섬기는 마음, 여러분 그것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주변에 어떤 사람이든 간에, 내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든 간에 우리는 또 섬기고 따뜻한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 마음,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그 영혼군에 대한 마음, 교회를 향한 마음, 서로를 섬기는 그 마음, 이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답을 주셨는데 이 답을 가지고 제가 영혼들, 하나님의 교회 서로를 잘 섬기겠습니다라고 서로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서로에게 고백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고백할까요? 우리 마음이 무너지지 맙시다. 한번 고백할까요? 마음이 무너지지 맙시다. 네, 우리 앞뒤로도 한번 서로 고백하겠습니다. 마음을 잘 지킵시다. 마음을 잘 지킵시다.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세요. 모든 문제의 답은요, 마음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엉뚱한 거 질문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마음의 문제에 대해 질문하고 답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신앙생활 복잡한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 마음의 문제 앞에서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자유롭기를 원하고, 이 마음의 문제 앞에서 여러분 잘 답이 나와서 생명의 근원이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없으니까 이것저것 외적인 것을 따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외적인 것을 능가하고, 하나님 내 나이도 능가하고 내 거리의 문제도 능가하는 아버지 복된 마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스러운 마음 가운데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복스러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생과 구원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스러운 마음 가운데 아버지 교회를 섬기고 서로를 섬김으로 인하여서 이곳 가운데 하나님 더 따뜻한 교회, 더 따뜻한 가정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 마음이 불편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 마음이 성령에 사로잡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복스러운 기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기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답을 주시는 아버지 그 기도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